안녕하세요. 그리려나입니다. 연상연하 특집 의문의 인기남 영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기시감이 드는 게 제가 지난 28기 돌싱 특집 리뷰에서도 의문의 인기남 영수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영수가 인기 많은 이유에 대해서 저번 기수는 돌싱이라는 특수한 이유 때문이기도 하고 영수의 어떤 단점이 장점화돼서 보일 수 있는 부분, 그때도 여자 출연자들의 감정에 이입해보느라 힘들었었는데 이번에 좀 더 난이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이볼 영수가 못다한 이야기를 대신해줄 이야기꾼 리틀 영수를 보낸 것 같아요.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하이볼 영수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이번 기수 영수와 공통점이 존재하긴 하나 계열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저는 하이볼 영수는 그냥 저와 다른 종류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거의 첫 화를 보면서 느꼈었거든요. 나랑은 아예 사고구조 자체가 달라서 뭐가 안 맞거나 잘못돼도 이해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니까 화조차 안 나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분노가 일거나 질투를 하게 되거나 이런 감정이 느껴지는 건 나랑 생활 수준이 비슷하든 뭐가 비슷하든 공통점이 있을 때 그렇거든요. 이재용 회장이 돈이 많다고 해서 전혀 비교하거나 질투하지 않는 것처럼 하이볼 영수는 아예 결이 달라서 분노조차 일어나질 않고 그냥 웃긴 거예요. 헛웃음이 나고. 근데 이번 29기 영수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대화를 했을 때 그래도 대화가 이어질 수 있고 이해가 가능한 건 이번 기수 영수 쪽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지난 기수 영수처럼 마냥 캐릭터로서 재밌고 귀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뭔가 불쾌하기도 하고 왠지 내 주변에서도 한 번쯤 본 적 있는 것 같은 사람이잖아요. 좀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였을 수도 있고. 지금 이 영수의 허세와 뻔뻔함이 놀랍게도 누나들한테 어필이 되고 있는데 사실은 저도 이게 맞나? 화면으로 보는 것과 저 안에 1인칭으로 있을 때와 많이 달라 보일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납득이 되는 부분도 있긴 하더라고요. 일단 나는 솔로는 5박 6일 최대한 상대의 감정과 매력을 파악해서 선택을 해야만 하는 시스템이잖아요. 그 짧은 시간 안에 경쟁자들이 다수 있는 상태에서 본인을 어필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내가 가진 강점을 의도적으로 드러내거나 설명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잠깐 영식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기소개에서 우리의 어린 영식이 본인이 외고의 고대 경영학과 출신임을 말을 안 했어요. 스펙 없이 본인의 매력만으로 승부를 하겠다고 했는데 저는 이게 그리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이 들진 않더라고요. 저는 학력, 직업, 집안, 경제력 이런 게 본인의 매력과 결코 분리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학력이 좋으니까 괜히 더 똑똑해 보이고 그 사람이 조금 바보 같은 짓을 해도 그게 비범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돈 많고 집안 좋은 사람이라서 별거 아닌 행동이 더 여유롭고 멋져 보일 수도 있죠. 제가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반대 의견이 더러 있기도 하지만 소신껏 말을 하자면 저는 직업이 탄탄하거나 학력이 좋으면 일단 그 사람이 성실하거나 인내심이 뛰어나거나 기본적인 소양을 갖췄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어진 본분을 잘 지키며 학교 생활을 열심히 했든 하기 싫은 공부를 꾹 참고 했든 뭐 원래 머리가 좋든 그 사람 특성이나 삶의 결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니까요. 물론 대화를 나눠보면서 그 기대가 깨진 경우도 있지만 일단 그 사람한테 마음속으로 점수를 깔게 된다는 거죠. 나도 모르게. 그러면 그 사람의 행동에 그 점수가 더해져서 달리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점수를 굳이 제로로 만든다? 뭘 위해서? 그게 없잖아요. 학력 같은 거와는 별개로 내가 가진 가치관이나 세계관이 워낙 특별해서 그걸 이해할 수 있는 여자를 찾겠다는 어떤 뚜렷한 목표라도 있다면 이해가 가는데, 영식은 심지어 본인이 나이든 직업이든 자녀 계획이든 아무런 기준도 없는 상태에서 누가 됐든 오직 내 본질만 봐주세요 하며 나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조건 중 하나를 오픈을 안 한다는 게 저는 현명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 이유가 뭐가 됐건 간에. 물론 여기에서가 아니라 시청자나 향후 가능성을 생각한 전략이었다면 그건 성공이죠. 하지만 5박 6일 나를 어필해야 하는 이곳에서는 실패입니다. 근데 이런 영식과 정반대의 모습을 한 사람이 바로 영수죠. 시청자들은 많이 등을 돌렸을 것 같지만 이 안에서 상당한 매력 어필을 하고 있는 영수. 영수의 수식어는 근거 있는 자신감, 무심한 듯 당겨오는 매력으로 저는 영수가 진정한 이야기꾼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본인이 살아온 배경이나 가진 특성을 그럴듯하고 자신있게 포장하는 능력, 그러니까 평범한 본인을 고가치 상품으로 만드는 거죠. 어떻게 뻔히 드러나는 그 정도 허세에 혹하냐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많은 여자 출연자들이 혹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한번 들여다보자고요. 일단 본인 말대로 영수에게 중국이란 키워드를 빼놓을 수 없죠. 근데 지금 많은 사건 사고들로 우리나라에서 중국에 대한 이미지가 썩 좋지가 않고 그런 인식을 한국에 살고 있는 영수가 모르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중국이라는 나라에서 살아온 본인의 히스토리를 오히려 당당하게 장점으로서 어필합니다. 이게 사람의 태도에 따라 내가 생각하는 기준도 좀 달라지는 게, 만약 쭈뼛쭈뼛하며 중국이란 단어를 어물쩡 드러내지 않으려 하거나 축소하려고 했다면 딱히 단점까지는 아니더라도 장점으로 보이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근데 자기소개에서 당당하게 중국어를 하며 내 인생에서 중국이란 단어를 빼면 내 인생을 부정하는 것이다 자신있게 말하고, 글로벌 시대에 해외에 거주했던 경험, 그로 인해 갖추게 된 언어 능력, 그 언어 능력을 이용해 현재 하고 있는 해외 영업이라는 직무, 자기가 가진 키워드를 모두 강점화해서 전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날 영수가 그저 근거 없는 허세를 부린다 느꼈던 여자 출연자들이 알고 보니 저 사람 다양한 경험도 있고 능력도 있고 그럴만 했던 건가? 이런 방향으로 살짝 전환이 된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외에도 어필이 될 만한 모든 키워드를 나열하는데요. 고려대 경영학과, 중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실력, 등산, 축구, 헬스, 주식, 코인, 부동산, 독서. 거기다 나는 독립적이고 유머러스하며 의외로 다정하다는 말을 듣는다. 근데 자기 객관화까지 된다. 정말 말만 들으면 세상에 이런 사람이 또 있을까 싶을 만큼 완벽한데 사실 이 중 뚜렷하게 결과로서 증명이 되는 것은 그리 많지는 않아요. 예를 들면 육체적 듬직함을 어필하며 등산, 축구, 헬스를 이야기했는데 일단 몸으로 증명하지 못하고 있고 주식, 코인, 부동산을 말하며 부동산 책을 읽거나 임장을 가거나 뭔가 하려고 준비 중이라고 하는 거. 물론 뭔가 결실을 이루기엔 아직 젊은 나이일 수 있지만 그걸 나의 경제적 듬직함이야 라며 어필하기에는 근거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거죠. 심지어 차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본인 차도 안 가지고 왔잖아요. 또 이건 저의 의심일 뿐이긴 합니다만 이 정도로 본인이 가진 모든 걸 말로 설명하고 어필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 중국어는 과하다 싶을 정도로 길게 말하는 사람이, 영어도 한국어만큼 능통하다면서 퍼포먼스를 안 한다는 점이 이 사람의 패턴과 좀 벗어나요. 국제학교를 다녔으니 영어를 아주 못하진 않겠지만 진짜 잘한다며 보여줄 자신까진 없는 영역이 아닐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영어가 정말 한국어만큼 능숙한 정도라면 그게 너무 당연하고 일상적인 것일 수 있기 때문에 어쩌다 튀어나올 순 있겠지만 의도적으로 이걸 가지고 어필할 생각이 잘 들진 않을 것 같은데 영수는 영어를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어필을 하고 있거든요. 정숙과 1대1로 대화를 할 때 bottleneck이란 표현을 했잖아요. 저는 bottle도 알고 neck도 알고 병목 현상이라는 말도 아니까 간신히 유추는 해볼 수 있겠지만 이 단어는 생전 처음 들어봤거든요. 제가 영어를 못해서일 수도 있지만 흔하게 사용하는 단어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걸 영수도 알고 있어요. 왜냐면 순자한테는 같은 질문에 장애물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걸 보면 정숙을 겨냥해서 영어로 어필을 했다는 뜻이죠. 잘하는 게 그리 대단하지도 않다고 생각하는 당연한 능력인데 영어를 통해 어필하고 싶어하는 걸 보면 한국어처럼 물 흐르듯 사용하는 능력까지는 아닐 것 같다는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 또 자기소개 시간에 영숙이 무역 관련 수업도 진행하는 교수라고 얘기를 하니까 영수가 질문을 했죠. 인코텀즈의 빠삭한 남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생전 처음 듣는 단어가 나오니까 또 짜증이 나는데. <laughs> 어쨌든 이 단어 하나를 가지고 그 어떤 근거는 부족하지만 뭔가 전문 용어를 아는, 또 그게 뭔 뜻인지도 모르겠지만 그쪽 분야에 빠삭한 사람인 건가? 하는 생각이 들게 하는 거죠. 이걸 우리가 제3자 입장에서 TV를 통해 보면 짜쳐 보이지만 나는 솔로는 어찌 보면 철저히 고립된 작은 사회잖아요. 마치 세상에 이성이란 이 6명만 존재하는 것처럼 정보가 극도로 제한돼 있고 사고의 폭도 좁아지고 검증 기준도 단순해지고 서로가 서로를 파악할 수 있는 근거는 그 사람의 말, 행동, 분위기밖에 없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 전문 용어, 자신 있어 보이는 태도, 거기 그치지 않고 그걸 뒷받침하는 듯한 그 사람의 일대기 같은 것이 아, 단순한 허세가 아니라 정말 내실 있는 사람일 수도 있겠다. 착시를 일으키고 능력의 증거처럼 포장되고 해석되는 것 같아요. 모든 정보가 제한적이니까 말의 양이나 뻔뻔할 정도로 당당한 태도, 어학 능력 어필이 곧 실제 능력처럼 인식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첫날 여자들의 표정은 분명 아, 어린 놈이 허세 부리네 이렇게 웃는 표정이었거든요. 근데 영수의 이 일관된 당당함과 뻔뻔함에 점점 근거가 있었네. 자기소개 준비도 체계적이고 삶이 알찼구나. 자신감 넘치는 연하남, 중국 글로벌 인재, 이렇게 내실로 둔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포장의 원천은 역시 뻔뻔함이죠. 사실 어떨 땐 이 뻔뻔함이라는 것이 매력으로 보이기도 해요. 좀 고전이긴 하지만 한때는 드라마 남주가 장착한 강력한 매력 요소가 뻔뻔함일 때가 많이 있었어요. 꽃보다 남자의 이민호, 시크릿 가든 현빈. <laughs> 죄송합니다. 암튼 싸가지 없어 보일 정도로 뻔뻔한 남주가 도배가 될 만큼 그게 매력적인 요소일 수 있다는 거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자가 느끼는 남자 매력의 원천은 자신감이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뻔뻔할 정도라고 해도 쭈뼛거림보다는 낫다는 거죠. 자기소개와 데이트 후 정숙의 인터뷰를 들어보면 능통한 영어, 운동 꾸준히 하는 남자, 해외 경험, 독립적인 성향, 이 모든 걸 두루 갖춘 것 같다라고 영수가 보여지고 싶어하는 그 이미지를 그대로 말해주거든요. 사실 해외에 살았다는 걸 빼면 그 어떤 것도 증명이 되진 않았어요. 하지만 제대로 먹힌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뻔뻔한 유머조차도 여유로, 매력으로 느껴지는 게 아닐까. 어찌 보면 한정된 시공간 속에 본인을 상품화해서 내가 가진 모든 키워드를 강점화하는 전략이 나는 솔로에 최적화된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저는 영수가 마냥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라고 보이지는 않아요. 영수가 중국에서 유년기를 다 보냈고 로컬 학교까지 다녔다면 그냥 중국인처럼 학창시절을 살아온 거잖아요. 그래서 그 정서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문화의 차이인가 싶기도 하지만 영수가 보이는 허세나 여자들을 대하는 걸 보면 열등감이나 불안감이 깔려있는 게 아닌가 싶을 때가 있거든요. 이 연상연하 특집을 내가 제안했다거나 언어 능력을 강조한다거나 하는 이 과시가 실제 우러나오는 자신감이라기보다는 나를 이렇게 말로 설명하고 나의 강점에 대해 설득해야만 하는 의무감으로 보이기까지 해요. 나는 연하기 때문에 체력이 좋아. 연하라서 이런 이런 장점이 있어. 연상한테 인기도 많았어. 볼수록 매력이 있을 거야. 해외 살았기 때문에 나는 3개 국어를 해. 보통은 영어 정도 하겠지만 나는 중국어까지 한다고. 나는 이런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당당하게 말은 하고 있지만 질문은 자꾸만 외적인 이상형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냐. 나이가 어리면 마이너스냐 플러스냐. 나를 선택해준 이유가 뭐냐. 이렇게 확인받으려 하고 방어하려고 하는 것처럼 저는 보였어요.
또 예측에 집착하는 모습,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다. 연상연하 특집, 난 다 예측했다. 내가 제안한 거고 결국 그렇게 된 거다. 나는 다 알고 있었다. 이렇게 강조하는 것도 인정받으려 하거나 자기 통제감을 확보하려는 불안감에서 온 거 아닐까. 그리고 본인을 두부상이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 의견이 분분한데 이건 역시 영수가 본인이 가진 것을 포장하는 동일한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에 살다 온 경험을 당당하게 글로벌 인재로 포장했고 실체를 알 수 없는 영어 실력을 포함해 3개 국어를 하는 어학 능력자로 강조했고 무역 전문 용어 한 단어로 뭔가 전문성이 있는 사람인가 보다 하는 착시를 줬단 말이죠. 근거 있는 자신감이라는 수식어처럼 실제 가진 것을 기반으로 확대경처럼 부풀리는 패턴을 봤을 때 본인이 가진 깨끗한 피부, 쌍꺼풀 없는 눈, 둥글둥글한 얼굴, 그 자원을 가지고 요즘 여자들이 선호한다고 하는 그 두부상이라는 말로 포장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자기 외모의 단점을 선제적으로 살짝 비틀며 나는 밋밋한 두부상이다. 이 두부상이라는 말이 딱히 특징이 없고 둥글둥글한 외모를 부드럽고 귀여운 매력으로 브랜딩할 수 있는 최적화된 용어인 것 같아요. 두부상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딱히 반박은 안 되긴 하거든요. 종합해보자면 영수는 내가 가진 경험이든 능력이든 외모든 본인에게 유리하도록 브랜딩을 하고 있다. 어찌 보면 약점일 수도 있는 둥글둥글한 외모를 부드러운 매력의 두부상 남자라고 말하고 중국이라는 키워드에 대해서도 글로벌 시대에 맞는 해외 경험자라 어필하죠. 해외 거주 경험이 경쟁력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중국에 대한 사람들의 부정적인 인식 또한 분명 알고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중국의 문화가 우월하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나의 정체성의 일부이기 때문에 선제적인 방어를 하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이번 데이트에서 순자가 나는 중국 사람이 좋다라고 얘기했을 때 중국 남자들이 헌신적이라고 긍정적으로 감싸는 말을 했거든요. 제 친구 중에 필리핀에 여행을 자주 다니다가 거기서 결혼을 하고 사업을 하며 잘 살고 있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 한국인이지만 생활권이 필리핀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사건이나 이슈가 생겼을 때 제가 걱정하거나 하면 방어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 걱정하지 마. 일부가 그런 거지 다 그런 건 아니고 걱정할 필요 전혀 없어. 여기 사람들은 대부분 친절하고 순수한 특성이 있어. 친구도 본인이 살고 있는 나라에 대해 한국보다 우월하다거나 안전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이제 이곳이 본인의 터전이고 정체성일 수밖에 없으니 그 부정적인 인식에 대해 방어를 하려다 보면 장점을 부각하면서 증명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겠죠. 영수도 그런 반응의 일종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사람들이 나에게 보이는 반응이라든지 어떻게 평가할지에 또 민감해요. 시청률이 잘 나올 것 같다. 시청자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 블라인드에서 난리가 날 거다. 이런 걸 봤을 때 실제 자신감이라기보다 보여지는 자신감일지 모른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내가 진짜 잘하고 가치 있어가 아니라 사람들이 그렇게 봐줄 것 같아서가 기반이잖아요. 능력이나 성취를 전면에 내세우는 중국에서 형성된 정서에 겸양을 중시하고 타인의 시선에 민감한 한국에서의 어설픈 보정이 들어가면서 지금의 영수가 탄생한 것 같습니다. 철저하게 보여지고 싶은 나의 모습을 상대에게 드러내기 위해 자기 방어와 포장, 그게 건방지고 이질감이 느껴지는 건 사실인데 아직은 누군가를 공격한다거나 악의적으로 음해하려는 행동으로 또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사람의 행동도 막 밉상으로 보는 것보다도 지난 기수 영수처럼 캐릭터로서 이 자식 이번엔 또 어떻게 포장하나 보자 하면서 재미로 보는 게 방송을 더 재밌게 보는 방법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자면 이제 요즘은 멀티 엔터테이너 시대예요. 아시다시피 특히나 이제 유튜버들 많잖아요. 점점 더 많아질 거거든요. 이런 시대에 꼭 제가 아니어도 되는데 제가 감히 드리고 싶은 말은 시청할 채널 선택할 때 다양한 스킬을 갖춘 채널 고르시는 게 좋아요. 본인 생각 말하고 리뷰하는 거야 뭐 당연히 하면 좋은 거고 그림 그리는 것까지 볼 수 있는 채널 있으면 놓치지 않는 게 좋죠. 구독도 하고 하이프도 하고 감히 말씀드리자면 꼭 제가 아니어도 된다니까요.